오늘은 엔진의 secondary balance, 이 차 관성 가진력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. 이제 이 차 관성 가진력이 생기는 이유는 이렇게 피스톤이 connecting rod에 묶여서 크랭크 축과 맞물려서 이렇게 돌아간다라고 했을 때 이렇게 있던 피스톤이 크랭크 축이 반바퀴를 돌면 이렇게 내려오게 되겠죠. 그럼 내려온 길이는 생각을 해보면 스트로크만큼 내려오게 될 것입니다. 편의상 스트로크를 S라고 하겠습니다. 이때 크랭크 축의 회전에 따라서 피스톤이 내려가는 거리를 살펴보면 여기 사분의 일 바퀴를 돌았을 때 피스톤이 내려간 뭐 이제 거리를 또 혹은 뭐 길이를 에이치 원, 이때 사분의 일 바퀴를 돌았을 때를 에이치 투라고 하면 당연히 에이치 원하고 에이치 투를 더하면 스트로크가 될 텐데, 문제는 에이치 원도 스트로크의 절반이 아니고 에이치 투도 당연히 스트로크의 절반이 안 되겠죠. 스트로크의 절반이 아닙니다. 즉 이때 크랭크 축이 이제 사분의 일을, 사분의 일 바퀴를 돌았을 때 피스톤이 내려온 거리와 이때 사분의 일 바퀴를 돌았을 때 피스톤이 내려온 거리가 다르다. 즉 피스톤의 스피드에 불균형이 발생을 하게 되기 때문에 이제 이 차 관성 가진력이 생기게 됩니다. 막대기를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 십 센티미터짜리 막대기를 그냥 이렇게 세워놓으면 그냥 높이가 십 센티미터겠죠. 근데 만약에 이렇게 비스듬하게 십 센티미터짜리 막대기를 세워놓으면 이때 요 뭐 밑변 길이를 오 센티미터라고 한다면 이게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이게 이제 높이가 오 루트 삼 센티미터, 뭐 대충 팔 점 육오 센티미터 정도 되겠죠. 팔 점 육오 센티미터밖에 이제 높이가 안 되기 때문에 이 왼쪽에 서 있는 경우랑 비교를 한다면 이제 이 높이의 갭이 일 점 삼오 센티미터만큼 발생을 하게 됩니다. 이 경우를 이제 엔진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이렇게 만약에 피스톤이 있고 뭐 이렇게 십 센티미터짜리 connecting rod가 있는데 이 connecting rod를 그냥 오 센티미터만큼 밑으로 당겼다라고 생각을 하면 뭐 이렇게 오 센티미터만큼 낮아지겠죠. 높이가 오 센티미터만큼 당겼으니까. 근데 실제로 엔진은 이런 식으로 connecting rod가 크랭크축에 묶여 있게 됩니다. 따라서 이제 이런 경우는 발생을 하지 않겠죠. 그래서 실제로는 이제 크랭크축이 사분의 일 바퀴를 회전을 하게 되면 이제 방금 말씀드린 이 케이스처럼 스트로크가 십 센티미터라고 했을 때는 이제 요게 오 센티미터가 될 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막대기가 기울어진 것처럼 이제 구성이 될 것입니다. 그렇게 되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추가적으로 피스톤의 이동 거리가 더 길어지기 때문에 오 센티미터가 아니라 실제로는 한 육 점 한 삼오 센티미터 정도 내려온 게 되겠죠. 그러면 이제 크랭크샤프트가 회전을 한다고 했을 때 크랭크샤프트가 같은 각속도로 계속 빙글빙글, 이제 얘는 같은 각속도로 균일하게 돌아도 이 피스톤은 이제 왔다 갔다를 할 때 이 사분의 일 바퀴에서는 육 점 삼오 센티미터만큼 내려가고 이 사분의 일 바퀴에서는 십 센티미터 중에 나머지인 뭐 한 삼 점 육오 센티미터만큼 내려가고 불균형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. 따라서 이제 이러한 불균형이 secondary balance, 뭐 이 차 관성, 뭐 가진력을 발생을 시킵니다. 자, 한번 이렇게 크랭크샤프트를 뭐 그려서 생각을 해보면, 이렇게 한번 번호를 붙여보면 상사점일 때 일 번, 뭐 하사점일 때 삼 번, 여기를 이 번, 여기를 사 번 이렇게 놓고 보면 엔진은 이제 같은 회전 속도로 이렇게 균일하게 뭐 돌아가고 있다 라고 하더라도 왔다 갔다 하고 있는 피스톤은 일 번과 이 번에서는 더 빨리 내려가고 이 번과 삼 번에서는 천천히 내려가고 삼 번과 사 번에서는 천천히 올라가고 사 번과 일 번에서는 빠르게 올라가는 이러한 불균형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. 그럼 당연히 이제 속도의 불균형이 있기 때문에 속도가 변하면 가속도가 생기겠죠. 또한 가속도는 힘을 만들어냅니다. 이러한 가속도로 인해서 힘이 생기고 이러한 힘 때문에 이제 관성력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 이것을 이 차 관성, 이제 뭐 가진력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합니다. 이 차 관성 가진력을 야기하는 이 비대칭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이 비대칭의 일단은 속도를 한번 살펴보면, 그러니까 이 비대칭이 생기는 속도에 대해서 일단은 이렇게 피스톤이 상사점에 있으면 어쨌든 올라가던 애가 이제 내려가게 되니까 정지를 하게 되겠죠. 그러니까 이때는 어쨌든 속도가 영이 될 겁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구십 도를 회전을 했을 때는 아까 여기서 빨라지다가 다시 느려진다라고 했죠. 근데 빨라지다가 느려지려면 이 상태에서는 이제 정지를 하게 되겠죠. 즉 속도의 이제 방향이 바뀌게 되니까 여기서도 이제 이 갭에 대한 속도는 영이 될 것입니다. 또한 이렇게 피스톤이 하사점에 오게 되면 하사점에서도 어쨌든 피스톤이 내려가다가 올라가야 되니까 순간 정지하겠죠. 이때도 영이 될 거고, 반대로 이제 이렇게 이백칠십 도를 돌았을 때도 이제 느려졌던 애가 다시 빨라져야 되니까 이때도 이 갭에 대한 속도는 영이 될 겁니다. 그래서 이제 그려보게 되면 쭉 그래프를 놓고 이제 뭐 이 차 관성 가진력에 대한 뭐 영향을 미치는 스피드 profile을 한번 보면 이때는 영 도겠죠. 뭐 여기 있는 숫자로 놓고 보면 이게 일 번, 뭐 이때는 구십 도, 이 번, 이때 이백칠십 도가 아니라 백팔십 도, 삼 번, 이때가 이백칠십 도, 사 번, 뭐 언젠가는 한 바퀴 돌 테니까 뭐 다시 삼백육십이 되겠죠. 이건 다시 일 번으로 갈 거고. 그래서 이때는 영이고, 이때도 영이고, 이때도 영이고, 이때도 영이고, 이때는 영입니다. 근데 이때는 이제 아래, 아랫방향을 뭐 이제 플러스라고 놓으면 이제 쭉 빨라지다가 이렇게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느려지니까 느려지는 방향, 다시 빨라지는 방향, 느려지는 방향, 이런 식의 이제 요 갭에 대한 속도 profile을 생각을 해 볼 수가 있습니다. 이제 앞서 언급한 이 차 관성 가진력을 야기하는 그 불균형의 갭에 대한 속도 profile을 보게 되면 이제 뭐 피스톤 스피드인데 뭐 이 차 관성 가진력을 야기하는 뭐 갭에 대한 스피드다라고 있겠습니다. 영 도, 뭐 구십 도, 백팔십 도, 이백칠십 도, 삼백육십 도. 앞서 이제 붙인 번호로는 이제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다시 일 번이 되겠죠. 그러면 이제 뭐 영일 때는 멈춰 있으니까 그냥 영일 거고, 구십이 되면 방향이 바뀌니까 또 영이 되고, 이렇게 가다가 백팔십에서 멈추면서 방향이 또 바뀌고, 이렇게, 이렇게 스피드 profile이 그려지게 됩니다. 그럼 속도가 변하고 있으니까 당연히 가속도가 존재를 하겠죠. 근데 이제 F는 엠에이라는 식에서 알 수 있듯이 가속도는 힘을 발생을 시키니까 이제 그 가속도 profile을 이해를 하는 게 이 이 차 관성 가진력을 이해하는 데 핵심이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영부터 여기 사십오까지를 보면 이제 확 빨라지다가 이 빨라지는 이 변화율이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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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낮아지죠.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이제 뭐 사십오 도다라고 놓고 보면 가속도는 영 도일 때 제일 크다가 이제 감속이 되기 시작하는 이때, 이때는 아예 부호가 바뀌겠죠. 그래서 이 속도의 방향이 바뀌는 방향이라기보다는 이제 크기의 증감이 바뀌는 이 지점에서 이렇게 가속도가 영이 됐다가 그 다음에 이제 점점 점점 이 감속되는 양이 커지죠. 그럼 당연히 반대 방향으로 이 가속도의 절대값이 커지다가 이제 구십 도일 때 최대를 찍고 또 이렇게 쭉 가다 보면 아까 요 경우와 마찬가지로 점점 점점 이제 반대 방향으로 이제 속도야, 그러니까 속도의 절대값이 커지는 값이 둔해지다가 여기서는 또 그 절대값이 작아지게 됩니다. 따라서 백삼십오 도일 때는 다시 이렇게 가고, 뭐 이렇게 대칭으로 놓고 보면 뭐 이렇게 다시 백팔십 도일 때 최대를 찍고 이렇게 이제 피스톤의 이 차 관성 가진력을 야기하는 그 불균형의 갭의 이제 속, 생성 속도에 대한 가속도 profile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이거를 종합적으로 정리를 해서 뭐 피스톤의 스피드를 이제 적어보면 이제 뭐 mean piston speed 곱하기 뭐 이분의 파이 뭐 사인 세타 더하기 이 알분의 일, 이 R은 이제 connecting rod의 길이입니다. 이제 사인 이 세타, 그 다음에 얘를 미분하면 이제 가속도가 나오긴 할 텐데 이 가속도에 대한 애는 파이 제곱 mean piston speed에 RPM 곱하기 코사인 세타 더하기 R분의 일 코사인 이 세타 이제 이렇게 표현이 되는데 여기서 이 이 세타에 해당하는 얘들이 이제 second order 이제 reciprocating inertia force 관련된 부분이 됩니다. 실제로 그냥 얘는 이 가속도의 포션이니까 여기에다가 이제 moving mass를 곱하게 되면 이제 그 아예 second order reciprocating inertia force를 구할 수 있게 되겠죠. 이 차 관성 가진력을. 근데 보면 얘는 세타인데 앞에 애들 이제 보니까 일 차 관성 가진력 같은 경우에는 얘가 세타인데 얘가 이 세타인 부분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세타는 주기가 이 파이, 삼백육십 도인데 이 세타라고 하면 주기가 파이 백팔십 도가 됩니다. 근데 이거는 이쪽을 보시면 아주 이해하기가 편한데 보면 이게 백팔십, 삼백육십 이런 식으로 이게 백팔십 도마다 한 주기가 반복이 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럼 왜 이 이 차 관성 가진력 관련된 이 부분에는 앞에 R분의 일, 그러니까 connecting rod 길이분의 일이 곱해졌을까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 예를 들어서 뭐 stroke가 십 센티미터인 엔진이라고 했을 때는 뭐 이렇게 크랭크축이 구십 도를 돌면 뭐 요 길이가 이제 오 센티미터가 되겠죠. 그럼 만약에 conrod, connecting rod가 십 센티미터라고 하면 뭐 아까처럼 계산을 하면 오 센티미터고 요 길이가 십 센티미터니까 요 높이가 팔 점 육오 센티미터가 될 거고, 그러면 그때 생긴 이 갭은 십 빼기 팔 점 육오 센티미터니까 일 점 삼오 센티미터가 될 것입니다. 근데 만약에 이제 conrod 길이가 이십 센티미터다 라고 계산을 하면 이게 똑같이 뭐 오 센티미터고 이 길이가 이렇게 이십 센티미터면 뭐 이 길이가 이제 뭐 오 루트 십오 센티미터가 되겠죠. 그럼 오 루트 십오 센티미터면 이게 대략 십구 점 삼육 센티미터니까 그러면 이때 생긴 요 갭은 이십 빼기 십구 점 삼육이면 영 점 육사 센티미터가 되겠죠. 그러니까 이 갭의 이 그러니까 불균형의 높이 차이가 점점 이제 conrod가 길어질수록 작아지게 됩니다. 따라서 connecting rod가 뭐 무한히 길면, 뭐 무한히 긴 경우는 없겠지만, 뭐 무한히 길다면 뭐 이게 거의 영으로 갈 테니까 이제 이 이 차 관성 가진력은 의미가 없어지겠죠. 따라서 엔진도 그래서 마찬가지로 connecting rod의 길이가 긴 엔진일수록 이제 하나의 실린더 기준으로만 살펴보면 이 차 관성 가진력의 크기가 이제 매스가 같을 때는 더 작게 됩니다. 직렬 사기통 인라인 포 엔진의 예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이제 firing order가 보통 일, 삼, 사, 이, 불 붙는 순서가 일 번 실린더 붙고 삼 번 붙고 사 번 붙고 이 번 붙는 경우가 이제 흔하기 때문에 이 경우에 대해서 간단하게 그림을 한번 그려보면 이, 삼, 실린더 사 이렇게 되겠죠. 근데 이제 사행정 엔진 같은 경우에는 크랭크축이 두 바퀴, 그러니까 칠백이십 도를 돌면 한 사이클이기 때문에 얘들 간의 위상 차이가 백팔십 도씩 발생을 합니다. 그래서 일 번이 만약에 이렇게 상사점에 있다. 그러면 얘랑 위상 차이가 백팔십 도 나는 삼 번 같은 경우에는 하사점에 있겠죠. 그 다음에 사 번 같은 경우에는 삼 번이랑 백팔십 도 차이 나니까 또 상사점에 있겠죠. 그 다음에 이 번은 사 번이랑 백팔십 도 차이 나니까 하사점에 있겠죠. 그래서 유튜브에서 직렬사기통 엔진 영상을 한번 찾아보시면 피스톤만 놓고 보면 일, 사 번이 같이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고 이, 삼 번이 같이 움직이는 것처럼 보입니다. 하지만 이제 일, 이, 삼, 사가 다 제각기 다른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이제 일 번이 만약에 이렇게 뭐 파워 스트로크 뭐 진입을 한다 라고 하면 이제 얘랑 백팔십 도 차이 나는 삼 번 같은 경우에는 뭐 이미 파워 스트로크는 끝났고 뭐 이제 쭉 배기를 할 준비를 하겠죠. 그 다음에 사 번은 또 삼 번이랑 백팔십 도 차이 나니까 이제 얘는 흡기를 뭐 할 준비를 할 것입니다. 아니면 뭐 밸브 타이밍에 뭐 차이가 있다면 뭐 흡기를 이미 하는 중일 수도 있을 거고. 그 다음에 이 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압축을 시작을 하는 단계겠죠. 따라서 이게 사기통 엔진이 피스톤이 이렇게 비슷한 위치에 있다고 해서 뭐 같은 일을 하고 있는 중은 아니고 다 서로 다른 일을 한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먼저 뭐 이제 일 차 관성 가진력에 대한 부분이랑 뭐 이 차 관성 가진력에 대한 부분을 한번 살펴보면, 일 차는 그냥 우리가 눈으로 보는 뭐 그냥 얘가 위아래로 움직이는 거랑 방향이 똑같은데, 얘는 이제 위로 가다가 아래로 이렇게 방향이 바뀌게 되겠죠. 이렇게 방향이 바뀌니까 당연히 이제 가속도는 아랫방향이 될 거고, 뭐 사 번도 이제 움직이는 패턴은 똑같으니 아랫방향이 되겠죠. 근데 이 번은 내려가던 애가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이제 가속도 방향이 위, 얘도 삼 번도 내려가는 애가 올라가니까 가속도 방향이 위겠죠. 근데 이제 관성력 같은 경우에는 이제 F는 뭐 마이너스 엠에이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, 이 마이너스는 이제 방향이 반대다라는 의미입니다. 따라서 방금 말씀드린 이제 방향과 이제 반대로 관성력이 걸리게 되는데, 그래서 이제 일 차 관성 가진력을 보면 이제 얘는 윗방향, 얘는 아랫방향, 얘는 아랫방향, 얘는 윗방향 이렇게 됩니다. 따라서 이제 뭐 알짜 힘은 이제 영이 되겠죠. 다 상쇄가 될 테니까. 근데 이제 이 차 관성력에 대한 거를 한번 살펴보기 위해서 아까 말했던 이제 이 피스톤이 connecting rod에 묶여 있고, 이 connecting rod가 크랭크샤프트에 묶여서 돌기 때문에 생기는 이 사분의 일, 사분의 일에 대한 이 불균형에 대한 이야기를 살펴보면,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속도가 아랫방향이라고 말씀을 드렸죠. 또 얘도, 얘도 가속도가 아랫방향으로 걸리고, 얘도 아랫방향으로 걸리고, 얘는 뭐 또 아랫방향으로 걸리죠. 그러니까 다 아랫방향으로 걸리니까 이 차 관성 가진력의 이제 방향은 다 윗방향이 됩니다. 그러니까 이거 다 합치면 그냥 윗방향에 힘이 걸리는 거겠죠. 따라서 얘를 상쇄시켜주기 위해서 밸런스 샤프트가 사용이 되며, 또 이 이 차 관성 가진력의 주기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백팔십 도, 그러니까 즉 파이이기 때문에 밸런스 샤프트는 엔진 회전 속도의 두 배로 회전을 하게 됩니다.